시그네틱스 동지들이 한 40여 명, 50여 명 이렇게 앉아 계신데 저희가 훨씬 더 많으니까 시그네틱스 동지들보다 더 목소리가 커야 되겠죠? 자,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시는 겁니다. 긋고 정리해고 철회투쟁 결사투쟁 하시는 겁니다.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해고는 살인이다! 정리해고 철폐하라!
해고는 살인이다! 정리해고 철폐하라! 정리해고 철폐하라! 정리해고 철폐! 투쟁! 결사! 투쟁!
네, 여기 집회대호로 갇혀서 앉아들 계신데요. 저 뒤로 가서 대호 갖춰서 저희도 앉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구호도 하겠습니다. 노조통합 저항하는 시그네틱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시그네틱스 규탄한다! 정리해고 철폐! 투쟁! 결사! 투쟁!
우리가 왔다! 시그네틱스 사장놈아 한판 붙어보자!
붙어보자! 붙어보자! 야, 이 개만도 못한 사장아! 야! 사장 노릇 못 하려면 물러서라! 우리가 할 테니까!
자, 오자마자 너무 열이 받으신 것 같은데 더 열받아야 됩니다.
야!
자, 벽으로 좀 막혀 있는데 다 같이 우리 노동자들 정리해고한 시그네틱스 자본을 향해서 힘껏 야유 한번 보내겠습니다. 야유 시작! 네, 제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앉아주세요.